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샘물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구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상이 주님의 사랑과 세밀하신 손길 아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힘을 다해 주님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세우시고 위기 때마다 도우신 하나님, 국민들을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시고 나라의 안위를 지켜주소서. 경제 상황이 안정되게 하시고 일터를 지켜주시며 평화로운 일상이 회복되게 하소서. 성경의 가치에 부합한 법률과 제도와 문화가 이 땅에 세워지게 하시고 북녘 땅에 신음하는 주의 백성들을 보살펴 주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치유와 회복, 헌신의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모이는 예배에 힘을 내게 하시고 참석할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소서. 주일의 모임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소서. 주일학교와 청년들의 여러 행사가 지혜롭게 준비되어 유익한 신앙훈련이 되게 하소서. 청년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교회와 나라의 기둥 같은 일꾼들로 준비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참 목자 되시는 주님, 샘물의 목장에 따뜻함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서로 문안하고 섬기는 영적 가족이 되게 하소서. 목자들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소서. 사람을 남기는 목자와 목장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게 하소서. 선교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의 주인이신 하나님, 코로나의 역경 속에도 복음의 확장이 지속되는 신비로운 역사를 허락하소서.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귀국한 선교사님들에게 안식과 회복을 주소서. 목장과 후원 선교사님의 긴밀한 나눔과 후원이 지속되게 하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모든 가족들을 폭염에서 지켜주소서. 성도들의 필요를 따라 건강과 물질과 회복의 은혜를 주소서. 샘물교회를 찾은 새 가족들이 따뜻한 환대 속에 신앙의 뿌리를 잘 내리게 하소서. 해외에 있는 가족들, 군에 있는 자녀들도 지키고 보호해 주소서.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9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들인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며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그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광야에 관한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여러 가지 비유의 말들로 표현하곤 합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인생은 마라톤이다, 한편의 연극이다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사람들은 인생의 본질을 표현하려고 시도해 왔는데요. 오늘 성경이 인생을 표현하는 또 다른 단어는 광야입니다. 인생은 광야다, 광야와 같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 인생도 광야를 걷는 인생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나는 앞으로 광야가 아닌 꽃길을 걸을 거야, 이런 생각 아닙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라도 여전히 광야길을 걷고 있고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계속 이 광야를 걷게 될 것입니다. 그 증인이 되는 사람이 오늘 본문을 쓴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로서 자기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만 바쳤던 너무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가 꽃밭이 아닌 광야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광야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는데요. 모두 이 선지자가 살았던 이 유대 땅을 표현한 단어입니다. 이처럼 선지자 예레미야가 살아야 했던 인생의 배경은 광야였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광야에서 살았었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도 살았었고 또 우리도 계속 살아갈 이 광야는 어떤 곳일까요? 이 시간에 우리의 인생을 상징하는 이 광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요. 광야를 걷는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위로가 되길 소원합니다. 광야란 어떤 곳인가? 첫째는 거짓이 가득한 곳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풀 몇 포기 외에는 꽃이나 나무가 전혀 없는 땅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꽃이나 풀은 없는데 거기에 거짓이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꽃 대신 그리고 나무 대신 거짓이 가득한 그 땅, 그곳이 광야입니다.
3절 이하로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던 땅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 묘사하는 내용을 보면 한결같은 내용이 거짓에 관한 것입니다. 3절을 보면 사람들이 혀를 놀려서 거짓을 말한다고 하죠. 그리고 비록 그들이 이 땅에서는 강성하지만 진실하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4절에 보니 다들 거짓을 말하고 있으니까 이웃을 조심하고 누구도 믿지 말라 하십니다. 5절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6절을 보니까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말씀합니다. 속임이 가득하고 거짓이 가득한 그 땅, 그 땅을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광야와 같다 하십니다. 이 땅에 살아야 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굉장히 외롭고 억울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한 사람은요, 거짓이 가득한 땅에서 참 외롭습니다. 거짓말 때문에 피해를 입어서 너무나 억울하고 사는 게 힘겨웠을 것입니다. 마치 횡한 광야에 홀로 서 있는 느낌, 그런 고독과 힘겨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이 이런 광야 같지 않습니까? 너무나 거짓이 많고 속이는 일이 참 많습니다. 사람들은 원산지를 속여서 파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짓 뉴스를 전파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을 거짓말로 모함하기도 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이런 모습도 봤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물건을 사가지고는 실컷 사용하고 나서 다시 반품하고 환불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환불받으면서 이분이 설명을 하는데 물건에 하자가 있다고 그렇게 거짓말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렇게 속이는 일이 참 많은 세상, 그게 바로 이 세상입니다. 서로 속이고 비방하는 일이 많으니 항상 의심하고 또 누구에게도 마음을 다 나누지 못하는 외로운 우리의 인생, 바로 광야입니다. 너무 비관적인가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실제 인생입니다. 슬프지만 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죄악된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힘이 듭니다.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살기가 힘겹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도 2절에서 말하기를 이 거짓된 백성들에게서 떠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인가? 그곳은 거짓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진실하게 살아가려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참 외롭고 또 억울하고 힘든 곳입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 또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광야는 어떤 곳이냐? 두 번째로 묘사된 광야는 텅 비어 있는 곳입니다. 정말 광야의 정의에 딱 맞는 묘사죠. 황무지같이 텅 비어 있는 곳, 그곳이 광야이고 우리 인생은 그런 광야와 같은 거다 말씀하십니다. 10절과 12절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 땅이 마치 이 광야 같다 말하고 있는데요. 왜 광야 같으냐? 그것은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어서 그래서 광야 같다 합니다. 앞서 유다 사람들이 거짓말을 많이 하고 또 속이는 일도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그렇게 속이고 또 서로 사기를 쳤을까요? 이유는 뻔합니다. 분명히 이득을 얻으려고 그랬을 것입니다. 하나라도 더 뺏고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얻으려고 그들은 속이고 또 속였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속인 결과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10절 이후의 설명을 보면 모든 것이 불타서 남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한 마리의 가축도 없고 공중의 새와 들판의 짐승들조차도 다 도망가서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성읍들은 다 황폐해졌고 거길 드나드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다 사라져버린 땅, 바로 광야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황량한 광야에 이 선지자가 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광야를 우리 인생에 적용하는 게 선뜻 생각할 때는, 언뜻 생각할 땐 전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도 풍요롭습니까? 혹시 광야같이 휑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누리는 음식이나 물품들을 보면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요즘인데 사람들은 과거 70, 80년대보다도 더 큰 공허함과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주위를 돌아보면 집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 집은 하나도 없다는 생각에 공허해집니다. 넓은 집과 좋은 차, 원하는 직장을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에 가졌는데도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만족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채운 것들은 보이지 않고 삶의 구석구석에 빈자리와 또 구멍들만 크게 보이고요. 그래서 늘 부족하다고 느끼고 공허함만 느끼는 우리의 인생. 이런 우리 인생이 바로 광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이 왜 광야 같으냐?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광야같이 텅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이 어느 시대보다도 더 황폐해져 있습니다. 더 깊은 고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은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셋째로 광야는 어떤 곳이냐? 이번엔 좀 긍정적인 메시지입니다. 광야는 연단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정금과 같이 단련하고 연단하는 곳, 그곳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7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 곧 자기 딸 같은 이 백성들이 인생을 너무나 잘못 사는 것을 보셨습니다. 아까 봤듯이 이들은 서로 속이고 비방하고 5절 말씀에 의하면 악을 행하기에 지쳐 있을 정도로 인생을 정말로 잘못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결심한 것입니다. 이 땅을 광야처럼 황폐하게 해서 내 딸, 내 백성들을 연단해야겠다. 그래서 광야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연단하기 위해 마련한 그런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단하기 위한 장소, 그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고매한 수도자들은요, 자신을 연단하기 위해서 스스로 광야에 들어가곤 했었습니다. 자신의 인격과 믿음이 너무나 부족함을 느껴서 그 부족한 인격과 믿음을 정금과 같이 단련하기 위해서 그 고독하고 힘든 광야로 자원해서 들어갔었죠. 그런가 하면 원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광야에 들여보내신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이라는 그 큰 일을 하기 전에 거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연단되기 위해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살아야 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도 위대한 왕으로 연단받기 위해서 유다 광야에서 수년간을 사울에게 쫓겨 살아야 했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랬죠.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살게 하시는 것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속고 속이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종종 외로워하고요. 때로는 있는 것 같지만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을 느끼기도 하고요. 심지어 때로는 정말로 광야같이 다 비워지는 그런 삶을 살기도 하는데 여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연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우리를 향한 선하고 큰 목적을 가져서 그래서 우리를 종종 광야에 살게 하시며 연단하십니다. 아무도 없는 그 고독한 광야 같은 인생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하시고 텅 빈 광야에서 도리어 하나님의 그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그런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지금 걷고 계시는 이 광야 같은 인생살이가 여러분 비록 힘드시겠지만요, 이 광야가 우리를 연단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광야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인생이 광야와 같은데 이 광야는 어떤 곳이냐? 너무나 슬프게도 거짓이 가득하고 텅 비어서 공허한 곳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인생의 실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래서 우리를 연단하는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 광야 같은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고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더 모세와 다윗 그리고 예수님처럼 닮아갑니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품고 이 광야 인생을 잘 견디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